안녕하세요.
날씨도 참 눈이 엄청 옵니다. 그 녀석입니다.
아, 네. 그 녀석.
네, 우리 애기 엄마 헬스케진 것 같은데?
아, 네.
아, 드디어 이제 이걸 제가 시승을 해보네요. 우리 또 아우디 바이에른 오토 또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요거를 일주일 동안 제가 시승을 하도록 할 겁니다. 멀리 가볼 거야.
어디까지 가실 거죠?
글쎄, 뭐 제일 멀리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 건데 중간에 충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충전이 고비다네, 전기차 하면. 이렇게 차를 몰고 나 시승하겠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어디든지 차 갖고 이렇게 와주시는 건가요?
당연하죠. 뭐 그 지역 특산 뭐 이렇게 뭐 맛있는 맛집 한 번만 이렇게 데려가 주시면.
네. 아우디 시승하시고 싶으신 사람 여기 밑에 전화번호로 얘가 차 가지고 집 앞으로 간답니다. 네. 진짜다.
네.
알겠어?
네.
지방에서도 막 전화하실 수 있다.
네.
자, 드디어 이트론 GT입니다. 8 시리즈가 지금 5년이 됐고 <laughs> 12만 가까이 됐단 말이에요. 제가 마침 또 지난달에 8 시리즈 리스가 끝났습니다. <laughs> 그래도 데일리 카로는 이제 전기차를 가야 되지 않을까, 뭔가 운명인가 뭐 이런 생각도 살짝 들면서 전기차로서 데일리 car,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잘 타고 있는 이 디젤의 8 시리즈, 그 다음으로 생각했었던 차는 아무래도 껍데기만 다르고 타이칸하고 완전 똑같은 차다. 그래서 이 차량을 제가 눈여겨보고 있다. 저는 지금 정말 내 데일리 카로서 이 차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시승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말도 안 되는 할인이 <laughs> 거의 할인율 정확히 계산해 봐야 되겠지만 1억 살짝 넘는, 그래서 더 군침이 이제 싹 도는 그런 차량이기는 합니다. 카본 그리고 스웨이드, 이 얼마 만에 보는 카본과 스웨이드의 조합입니까? 눈이 와씨 이렇게 많이 와도 되나? 시승차라 하더라도 와이퍼에서 소음 나는 걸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오죽하면 제가 소음 없애기 위해서 와이퍼 사업까지 하겠습니까? 지금 이 차는 갈 수 있는 거리가 여기 보시면 294km 갈 수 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충전율은 한 15% 정도 줄어든 것 같고요. 이 차량 공인 전비가 복합 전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370, 380 요 정도 탈 수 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예전에 타이칸 탈 때도 그 정도가 나왔었으니까. 근데 사실 타이칸은 시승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보다는 연비가 조금 더 잘 나왔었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요것도 어느 정도 잘 나올런지 한번.
전과는 달라진 시선, 바라본 하늘은 멋져. 그대의 눈으로 보는 둘이서 별이 쏟아진 하늘 걸었지.
아우디의 최상급 라인에는 전부 다 뱅앤올룹슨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야 뭐 R8에서 뱅앤올룹슨 오디오를 정말 계속해서 들어왔고 순정의 옵션으로 들어간 오디오 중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뱅앤올룹슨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듣는 음악들의 장르와 뱅앤올룹슨이라는 음악의 어떤 음색이라던가 이런 것과 어떻게 보면 잘 맞아 떨어지는 거죠. 저는 지금 들었었던 이런 보컬 위주의 조용한 음악들도 자주 듣기는 하지만 비트 있는 그런 음악들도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뭐 싸이 노래 뭐 이런 댄스 이런 것도 이제 자주 듣고 클럽 노래같이 빵빵 때리는 이런 것도 굉장히 자주 듣는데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뱅앤올룹슨은 R8에 들어가 있는 뱅앤올룹슨과 거의 음색이 흡사합니다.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우퍼 같은 부분이 또 따로 배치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고음, 저음, 중간에 이제 중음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고음, 저음, 그리고 서브우퍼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딘가 서브우퍼가 뭐 엉덩이 밑에라던가 뒤에 트렁크라던가 이런 데 따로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서라운드 레벨과 3D 효과가 또 따로 존재합니다. 서라운드 모드는 음향에 이제 잔향 같은 것들을 남겨서 R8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피커가 여기 옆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잔향음이 이런 데 나서 조금 더 staging이 넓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 저는 3D 효과는 처음에 켜보고 바로 껐습니다. <laughs> 보컬이 너무 희미해지는 것 같아서 제가 듣는 음악하고는 잘 안 어울리고, 서라운드 레벨은 한 2단계 정도 올려봤는데 보컬의 또렷함이 조금 덜한 것 같아서 중간으로 그냥 놔뒀어요. 뱅앤올룹슨은 우퍼의 그 탄탄함이 비트가 강한 음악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뱅앤올룹슨에 들어가 있는 오디오 중에서 아우디가 아닌 최근에 들었었던 오디오는 람보르기니 우루스 SE에 들어가 있었던 바로 그 뱅앤올룹슨이었는데, 걔는 비트가 있는 음악보다 약간 세팅이 보컬이라던가 이렇게 조용한 음악 그쪽에 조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확실히 공간이 어떻게 보면 이 통 울림통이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빵빵 때려주는 그런 비트가 강한 음악이 굉장히 좋습니다. staging이 뭐 넓고 악기 소리가 뭐 청량하고 이런 거보다 그냥 막 비트가 이렇게 빵빵 때려주는 음악에 정말 탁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R8을 타면 뭐 차의 특성도 약간 고성능의 배기음도 나고 그래서 신나는 음악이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스피커가 그런 신남을 더 올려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R8과 뱅앤올룹슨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들어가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 저는 일단 이 차에 대해서 점수를 이제 후하게 줄 수밖에 없어요. 이트론 GT 3일차입니다. 하루 반 정도 동안 사무실도 왔다가 미팅도 했다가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 일단 하루 반 동안 느껴지는 특징 중에 한 가지는 이게 프리미엄이란 말이에요. 이트론이 기본 라인이 있고 프리미엄 라인이 있는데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에어 서스펜션 그러면 사실 우리가 승차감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승차감의 대명사 벤츠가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차량과 그렇지 않은 차량의 차이가 또 이제 워낙에 크기도 하니까, 이 차량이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다라는 게 몸으로 체감이 확 됩니다. 일반 주행을 했을 때도 방지턱이나 이런 것들 넘을 때도 체감이 많이 되어지기도 하지만 약간 중고속, 잔진동 같은 걸 좀 많이 걸러주는데, 물론 타이어도 한 몫을 하는 게 확실하기는 한데, 일단 그냥 서머 타이어를 끼고 있다라고 했을 때 하체 세팅이 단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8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라 그냥 전자식 댐퍼기 때문에 약간 이게 토독토독 이렇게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통 튀는 느낌이 시작이 됐다가 에어 서스펜션을 만나서 살짝 갈라주는 요런 느낌. 뭐 벤츠의 S클래스에 달려있는 그런 승차감 위주의 세팅의 에어 서스펜션의 느낌은 아니지만, 그리고 하루 동안 제가 느꼈었던 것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주차장에서인데, 이쁩니다. 워낙에 우리나라에서 판매량도 많지가 않고 그만큼 이 차를 선택하기에 쉽지가 않은 차량인 건 맞잖아요. 가격적인 부분이 굉장히 비싸니까.
저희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안 돼요. 한강에는 전기차는 주차 못 하는데.
아, 진짜요?
네, 저기 용산 전자랜드 가세요. <laughs> 배신자. 내연기관 배신자. 그래서 자주 보지는 못하고 영상이나 아니면 아우디 매장 갈 때 이제 매장에는 한 대씩 또 서 있으니까 그런 데서 많이 보기 때문에 아침에 주차장에 딱 세워놓고 이렇게 세 대를 쪼르륵 보는데, 오, 이거 외관이 생각보다 되게 매력적입니다. 이 차 외관을 한번 보시면 일단 블랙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리기는 하죠. 얘가 앞에서보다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차가 큽니다. 낮고요. 뭐 낮다라는 것은 이제 눈으로 봐도 딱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차체가 크다라는 느낌? 쿠페 중에서도 8 시리즈가 거의 길이로는 제일 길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서 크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실내 공간이 크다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차가 굉장히 길다. 특히나 요 뒤에 부분, 테일 부분 있잖아요. 여기 지금 B 필러부터 시작을 해서 뒤까지가 생각보다 길고 유려하게 떨어지는 여기 느낌이 이쁩니다. 뒤에 궁뎅이 빵빵하고요. 그리고 디퓨저가 요게 원래 있었던 건가? 요게 신형부터 도입이 된 건가? 이게 저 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여기서 한 번 더 튀어나온 요 느낌이 있거든요. 이 리어 디퓨저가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디자인에 훨씬 더 빵빵하고 과격하게 보이게 만들고, 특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떨어져서 이만큼이 내려간 다음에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펜더가 이렇게 봐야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만큼 튀어나오고 내려갑니다. 펜더 부분 때문에 굉장히 볼록하죠. 거의 911 같은 그런 느낌? 휠 꽉 차 보이고요. 그리고 전면부 보이시나요? 프렁크 부분이기는 한데 본넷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 여기 부분이 여기가 푹 하고 파져 있는 이런 느낌이죠. 엔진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히려 낮춰놓는 이런 느낌으로 해도 괜찮은 거예요. 라이트도 레이저 라이트고. 그래서 이 차량은 사실은 요 앞모습보다는 뒤로 갈수록 훨씬 더 이쁜 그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뒤에 너무 이쁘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생각보다 이 법인 번호판이 너무나 차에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차량에 법인 번호판이 붙어 있으면 비싼 차 같아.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이 전기차를 리뷰하면 좋은 게, 전기차라는 게 이제 시동을 걸고 끈다라는 사실 개념이 모호하잖아요. 물론 이제 시동 버튼이 있기도 하지만, 그래서 <laughs> 이게 집에 한 번씩 도착을 하면 전기차는 이 안에서 계속 있게 됩니다. 챙겨? 챙겨? <laughs> 강아지들 데리고 스타필드를 한번 가려는데 우리 유모차가 들어가는지, 우리 강아지가 개모차죠. 들어가는지 한번 이 차의 트렁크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눈짐작으로 보면은 8 시리즈랑 뒤에 트렁크 공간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았거든요. 저 유모차 잘 들어가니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데일리카에서는 또 유모차 들어가는 게 필수 아니겠습니까?
뭐 그냥 싹 가능하네요. 딱 들어갑니다. 저 안쪽에 아직 공간들이 조금 넓게 있으니까 안쪽에도 사용하면서 뭐 이 정도 유모차 들어갈 수 있다. 대충 보면은 8 시리즈보다 트렁크 용량은 조금 작은 건 맞습니다. 뭐 깊이감도 그렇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전체 사이즈 용량은 작은데 8 시리즈로 그렇게 트렁크가 크다라고 할 수 있는 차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짐 많이 싣고 다니거든요. 어차피 이거 넣으려면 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카메라 가방은 빼야 되거든요. 저기다 카메라 가방 빼놨잖아요. 여행용 캐리어 커다란 거 가능하다. 뭐라? 이게 뭐지? 왜 계속 줄지? 좀 이상한 경험을 했어요. 저희 집은 밑에 차지비 라는 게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그걸 어플을 회원가입해서 그거로 충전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충전이 한 80% 정도까지밖에 안 됩니다. 100%가 다 차지 않고요. 집에서 바로 나왔잖아요. 요만큼까지밖에 안 됩니다. 이제 벌써 한 5% 달았고요. 그리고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300km입니다. 이러면 너무 손해 아닌가요? 충전할 시간도 없는 사람들이 그나마 집에서 충전하는 게 다인데 80%까지밖에 충전이 안 되면 가뜩이나 전기차들은 디젤 차량에 비해서 절반도 안 되게 운행이 될 텐데, 제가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논하자는 게 아니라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휘발유차를 타다가 전기차를 타잖아요. 그리고 아직 휘발유차를 타고 계신 분들이 언젠가 전기차를 데일리 카로 생각을 하실 날이 올 거고, 그랬을 때 처음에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게 가용거리입니다. 조금 멀리 간다 싶을 때는 이거 되게 후달리는데요. <laughs> 어제 집에서 하남의 스타필드 갔다가 학교 볼 일이 있어서 고대에 갔다가 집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럼 어제 100km를 채 안 달렸는데 한 60에서 70km 정도 다녔던 것 같고, 히터는 24도에 맞춰서 오토로 풀로 틀어놓고 다녔고, 완속 충전기에다가 꽂아놓고 아침에 보니까 10,200원인가 10,500원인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제가 디젤을 타잖아요. 디젤을 타는 사람 입장에서 이 정도 돈이면 디젤 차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오히려 매일같이 충전해야 되니까 더 귀찮은 것도 있고. 여튼 그래서 저는 지금 장거리를 지금 가려고 합니다. 동생들이 대전에 한번 놀러 가자 그래가지고 지금 풀 충전을 하고 대전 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지금 후달립니다. 이거 지금 갈 수 있는 거리가 286km가 찍혀 있는데 분명히 이거보다 못 갈 거란 말이야. 중간에 휴게소에서 한번 충전해줘야 되나? 순수 전기차만 가지고 장거리 여행은 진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일단 가보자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실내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정말 탈 때마다 이제 기분이 계속 좋아지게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어마어마한 크기에 저기까지 이뤄져 있는 이 카본 덩어리입니다. 카본. 포르쉐 같이 요만큼 아니면 사이드에 살짝 이런 카본들이 들어가 있는 거 봤어도 밑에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통으로 일자 카본이 이렇게 크게 들어간 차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진짜 슈퍼카들 아닌 이상은 이만큼 안 넣어주거든요. 지금 보시면 약간 무광 재질의 이런 카본이란 말이에요. 이 무광 재질의 카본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도 이 카메라 안에서 하이 글로시 부분 있죠. 저 하이 글로시 부분은 햇빛이 반사돼서 눈이 부실 때가 참 많아요. 아니면 이제 요런 부분에 반사돼서 눈이 부시게 할 때가 많은데, 지금 이거는 제가 제 시야가 아니라 카메라 시야이기 때문에 저걸 좀 극적으로 잡으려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비춰서 잡은 거고, 만일에 밑에 부분에 이 카본 덩어리가 하이 글로시로 되어져 있었다면 벤츠가 저기 앞에가 하이 글로시가 엄청 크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벤츠가 그래서 눈 부실 때가 조금 많거든요. 근데 저거는 눈이 부시지도 않습니다. 커다란 카본 덩어리 때문에 기분도 좋고 경량화도 되고. 저거 그냥 카본 wrapping한 건 아니겠지? 대전 도착했습니다. 2시간 조금 더 걸렸고 대략 200km 좀 못 왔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그러니까 올 겨울 들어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134km 갈 수 있는 거리가 남았고, 충전 게이지를 보시면 한 4분의 1에서 좀 더 남았죠. 근데 시작 자체가 한 80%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134km를 다 갈 수 있다고 한다면 한 340km 정도를 갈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하다. 어쨌든 갈 수 있는 요 트립 컴퓨터에 나와 있는 거리보다는 조금 더 간다. 얘가 같이 온 테슬라인데, 근데 뭔가 장거리 뛰는 데는 역시 테슬라가 좀 부럽긴 하네요. 하지만 자세는 이게 훨씬 더 이쁘죠. 아이, 뭐 겉모습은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 뒤에 타이어 인치 보세요. 야, 씨, 미쳤다. <laughs> 이 차를 이렇게 귀엽게 해놨다고? 아씨, 포니 픽업을 가지고 이렇게 루돌프 만들었다고? 여러분들 잘 아는 히피스. 우리 사실 여기 시골집 보러 온 게 아니라 저희가 묵는 숙소가 여기 바로 옆이에요. 체크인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여기서 좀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차들이 뭐 말도 안 되는 올드 카부터 이렇게 보시면 이 R8이 여기 와 있네. 제가 정말 럭스TV 초창기에 리뷰했던 그 차 기억하시나요? 그 차입니다. <laughs> 야, 씨, 이 화려한 이 차가 여기에 그대로 아직 있구나. 여기 있는 차들 다 실제로 타고 운행이 가능한 그런 상태의 차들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추워.
<laughs>
저 이게?
야,
에? 뭐 찍으시는 거예요?
이트론 GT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예쁜 쓰레기 이딴 얘기하면 죽여버린다.
네. 헤드라이트도 이쁘더라고.
그게 다야?
아우디 이트론 GT, 아우디에서 만든 굉장히 디자인 멋있고.
테슬라 오너로서.
아, 테슬라 오너로서? 테슬라 오너로서 아우디 이트론 GT는 너무 비싸고 주행거리 별로고 <laughs> 가격 비싸고.
그만해 씨. 원래 테슬람들은 원래 그래요.
종교입니다, 종교.
테슬람들은 그냥 테슬라와 나머지 전기차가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며.
일단 그 어떤 전기차가 와도 너 자율주행 족밥이잖아 이거면 끝나야지.
에이, 너가 진짜 BYD가 우리나라에 제대로 나와서 아예 그냥 개처 발려봐야 알아.
BYD 좀 긴장돼요. 좀 BYD 자율주행 기술이랑 지금 출력이나 가격이나 상품성 이미 뭐 전 세계 1위 판매량이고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 이 테슬라 부심만 가득해가지고.
하지만 저는 일론 머스크 형님을 믿고 있어요.
참나. 에이, 테슬람들하고는 말이 안 통합니다. 일방통행이에요.
이거야 되나?
가서 봐. 전기차를 충전하면 주차요금은 정상 부과. 그러니까 전기차 충전하는 오너도 존나 빡치. 충전만 하러 왔는데 주차비도 내래. 이 전기차가 싼 게 아니야. 그죠? 아. 충전만 하면 아, 힘없는 사람은 이거 찍어주세요.
맞아요? 오, 잘 맞네.
이것도 어떻게 결제하는 건가? 아, 이거 카드 결제.
화면 터치해달래요, 일단.
커런트 좌측, 신용카드, 이페이, 회원카드 없습니다.
단가 500원.
500원? 급속이라 더 비싼 건가? 솔직히 전기차는 충전할 때마다 좀 조마조마해요. 왜 안 되면 여기는 지금 한쪽이 고장나 있고 이쪽마저 만일에 안 되면 이거 막 또 저희 지금 보면 충전 다 꽉 차 있잖아요. 성심당을 뭐 당연히 대전에 오면 성심당을 사야 되는 거긴 하지만 굳이 성심당 빵 많이 먹어서 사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또 충전을 해야 돼서 여기 근처에 와서 충전기 있는데 보니까 여기 제일 근처에 충전소 딱 떠 있는 게 또 성심당 주차장이야. 여기 성심당 전용 주차장에 충전기가 또 있어. 그러니까 여기 해놓고 가서 또 성심당 빵을 또 사겠죠? 지금 거의 몇 분, 한 50분 동안 충전하는 동안에 또 사야 되겠죠? 나 처음 와보냐고.
네, 처음 와봐요.
아, 진짜? 네. 저기 옆에 안쪽에 본점은 안쪽에 있어.
아, 여기는 케이크만 파는 데가 보다.
여기는 또 케이크만 파는 따로고 저 안쪽에 가면 이제 우리가 살려는 빵 있는 거 따로 있어.
케이크점이야.
아, 뭐야, 여기 혹시 건물을 한 바퀴 두른 거야? 줄이? 아, 여기서부터다. 아, 더 뒤인가?
<laughs> 나는 줄이 여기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쫙 뒤로 해서 한 바퀴 다시 돌고 이렇게 들어가네.
저도요. 그럼 이거 안에 가서 똑같이 이게 접시에다가 이렇게 원하는 빵 받는 거예요?
그치? 빵 샀습니다. 성심당 빵들. 뭐 이런 빵들이에요. 많이 먹으셔서 고로케랑 뭐 이것저것 유명하다는 빵 샀는데 기념품이죠 뭐.
시간 받으세요.
주차권 있으면 1시간은 공짜랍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줄까지 서서 4만원, 5만원짜리 케이크 사면서 줄 서가지고 뭐 솔직히 직원들이 친절한 것도 아니고, 아, 불친절하다는 건 아닙니다. 호텔같이 막 친절하게 다 포장까지 해서, 물론 거의 좀 더 비싸긴 하겠지만 저 가격에 저기서 줄 서서 저 케이크는 솔직히 지금 불알들 4시에 와갖고 <laughs>
형 이제 영상 이거 올리면은 바로 이제 기사에 다음날 유튜버 럭스TV 성심당 저격.
성심당 저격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홍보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놓고 줄 서서 샀잖아. 케이크 말하는 거지, 케이크. 빵은 식량이야. 이거 필수재인데 케이크는 솔직히 말하면 사치품이야.
80%까지 아직도 40분이 나온대요?
80% 충전 완료까지 충전량을 보면 되지. 금액이 3만이죠. 야, 너무 많이 나온. 와, 씨, 이거 너무 비싸다. 근데 62kW가 된 게 이 차에 얼마큼 됐다라는 걸 알질 못하니까 전기차 맨날 타는 사람 아니면 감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아, 저기 써있네. 차에. 여기 나오네.
아, 300km? 아,
332km 갈 수 있고 완충까지 38분 충전 진행 중. 그러니까 80%까지는 금방 차고 그 다음 나머지 한 20% 차는 건 천천히 차는 거지. 충분합니다. 332km면 집까지 가는데 충분하니까 오늘로 빼겠습니다. 이거 너무 비싸요. 충전 요금이 얼마 나왔냐? 33,465원.
뭐 전기차 좀 엄청 싸진 않네요, 근데 급속으로 하니까.
4만원? 4만원? 5만원도 나올 수 있겠네. 근데 뭐 전기차 타는 사람들은 무슨 아까 회원 카드 있잖아. 회원 카드가 있고 어플로 하면은 뭐 좀 싸고 뭐 이런, 이건 디젤 값보다 그러니까 싸다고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전기차 탈 사람들이면 될 수 있으면 급속을 안 해야 돼. 급속을 안 해야 싼 거야.
뭐 그죠?
급속 충전을 하면 디젤보다 비싸. 디젤은 한 번 넣으면 1000km 타거든. 출장 자주 다녀서 잠깐 잠깐씩 충전하되 급속 충전만 하고 살 거다. 이러면 그냥 디젤차 사 그냥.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전기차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전기차가 무조건 싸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맞는 환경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게, 집에 완속 충전기 싸게 할인받을 수 있는 거 있고 주로 집에서만 충전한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많이 싸죠. 근데 저같이 이렇게 밖에 활동 많고 잠깐 잠깐 급속 충전기로 주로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전기차가 싸지 않다. 전기차 충전하는 비가 싸서 산다라는 시대는 이제 지난 것 같아요.
Ooh, yeah. Honey bunny, why are you walking away? Baby, lost your tongue somewhere, don't know what to say. Stop and run around, oh, you act like a kid.
I am not your mama, just admit what you did. I got enough to do than hang around and wait for you to grow up and be responsible. It's my heart, so I hold you accountable, accountable. So grow up.
이트론 GT 일주일째입니다. 실내에서 약간 불편한 점이 하나 있는데 이 창문을 여는 버튼이 생각보다 앞에 있습니다. 한 뼘 정도 앞에 있다고 해야 되나? 보통 우리가 이제 창문을 열 때는 이렇게 보지 않고 뭐 이렇게 손만 이렇게 가서 창문을 엽니다. 근데 창문을 열려고 손을 뻗어서 운전석 창문을 열면 보이십니까? 뒷 창문이 열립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창문을 열려면 손을 넣고 한 뼘 앞으로 가서 손을 앞으로 쭉 내밀어서 열어야 된다라는. 그리고 또 하나, 요건 궁금증인데 여러분 지금 앞에 보시면서 뭔가 이상한 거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네, 여기 보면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paddle shift가 전기차에 왜 있는 거죠? 물론 이 차가 타이칸과 똑같이 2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다라고 알고는 있는데 이게 paddle shift로 조정을 할 만큼 그 변속기가 극적으로 운전자한테 와닿는 것도 아니고 아이오닉 5N처럼 퓨어 컷이 딱 걸려서 왕, 우리 아시잖아요. 아이오닉 5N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죠. 그런 뭔가 맛을 내기 위한 것도 아니고 제가 좀 쏘면서 변속을 해봤거든요. 전혀 와닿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면 기존의 아우디 핸들을 갖다가 그냥 썼는데 깜빡하고 뒤에 paddle shift를 안 뺐나?
Oh, and be responsible, yeah. I got enough to do than hang around and wait for you. So grow up, baby, yeah. And be responsible, be responsible.
이렇게 세 대를 전부 다 한번 세워놔 봤습니다. 제가 마무리 멘트 할 때는 보통 이제 야외 같은 데서 차 한 대만 세워놓고서 하는데, 이 차량은 왠지 두 차량, 제 daily car, 제 fun car, 이 두 가운데 세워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처음에 출시 행사 때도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두 팔들, R8과 8 시리즈 두 가지를 합쳐놓은 그러한 특성을 가진 두 가지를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기 모터가 가진 이 힘으로 이 R8의 스포츠성을 대신해 주면서 또 뱅 앤 올룹슨이라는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오디오를 그대로 품고 있으면서 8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좋은 연비, 그리고 공간의 효율성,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쿠페의 이런 모습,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놈이 아닐까. 제가 일주일 동안 타봤는데 역시나 제 생각에 정말 딱 맞아떨어지는 놈이었기 때문에 지금 차를 보내는 이 시점에서 정말 아쉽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사실 제가 매일같이 타고 다니는 차는 이 8 시리즈인데 연비도 좋고 다 좋지만 생각보다 차가 길어요. 이게 7 시리즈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랑쿠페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데 이놈은 또 그렇지도 않고 굉장히 주차하기도 굉장히 편했고, 처음 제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할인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거의 제가 주변에 있는 아우디 딜러들한테 알아본 바로는 한 34%까지 기본적으로 할인이 되어지니까, 그러면 이 차 가격이 한 1억 6천 정도인데 대충 가격을 때려도 1억이 살짝 넘습니다. 1억 몇백 요 정도 되는 지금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 이트론 GT가 벌써 나온 지 한 3년이 지났는데도 이제서야 데일리 카 시승기를 했었던 이유 중에 한 가지도 사실은 가격이었어요. 포르쉐 타이칸하고 같은 차량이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제가 이전에 했었던 타이칸 4S와 주행 성능이나 이런 게 거의 똑같았어요. 아니, 똑같은 차는 맞으니까. 근데 그러면 그렇게 좋은 차량이 타이칸과 똑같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지만 가격적으로 저렴한 차량인 이 차량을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그리고 왜 데일리 카 시승기 안 했었지? 라고 생각했었던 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차량 가격이 포지션에 비해서 맞지가 않았습니다. 처음에 마케팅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타이칸보다 저렴한 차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타이칸이라는 차량과 아우디 이트론 GT의 가격 차이는 포르쉐와 아우디라는 그 브랜드의 가격 차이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그 두 차량의 차량 가격이 브랜드의 격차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왜냐면 1억 6천이니까 타이칸이라는 차량과 같은 차량인데 싸다? 얼마큼 싼데? 생각보다 안 싼데? 이렇게 되는 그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지금 와서 제가 데일리 카 리뷰를 갑자기 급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가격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 1억 정도면요, 신차가가 1억이라면 굳이 RS까지 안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딱 요 가격대에 요 차량이 가장 편하게, 아니 이 차량만 해도 이 차보다 빨라요. <laughs> 순간 가속력으로 이건 어떻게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쟤는 이제 왕왕 시끄럽기만 하지 둘이 같이 출발하잖아요. 이게 훨씬 더 빠릅니다. 데일리 카로도 충분하고 스포츠성도 충분하고 딱 보기에 사람들이 다 멋있다고 하니까 이 차량에 어울리시는 분들은 내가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서 매일같이 차량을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전기차를 원한다. 근데 나만의 어떤 정말 독특한 내 개성을 잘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었으면 좋겠다. 가격도 합리적이었으면 좋겠다. 요즘 웬만한 전기차들 다 비싸잖아요. 좋아요, 구독 하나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번에는 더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일리 카 그런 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